일본 이시카와현에 최대 규모 칠 점 육 수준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이 아닌 이시카와현 스즈시 지역의 씨씨티비 화면 실제 모습인데요. 화면이 크게 흔들리며 건물이 붕괴되는 등 지진의 강한 규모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잇따라 제보되는 상황들을 봐도 심각한 상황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에 따라 이시카와현에는 대규모 쓰나미 경보를 발령한 데 이어 야마가타, 나가타, 후쿠이, 효고현 등 일본 북부 연안에도 쓰나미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쓰나미 예상 높이는 삼에서 오 미터 정도로 예상되는데 이미 일부 지역에는 쓰나미가 도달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일 미터 내외로 보고되고 있지만 일본 기상청은 쓰나미가 계속 반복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 높아질 수 있다며 주의를 촉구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지진으로 인한 화재도 발생한 것으로 보여지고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사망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시카와, 니가타 지역의 경우 약 삼만 사천 호가 정전됐고 휴대전화 통신도 지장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시다 일본 총리는 긴급 브리핑을 열고 지진 발생 지역 해안에 접한 주민들에게 최대한 높은 곳으로 대피할 것을 촉구했고 정부와 지자체가 연계해 관련 정보를 수집하며 대처해 나갈 것을 지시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앞으로 비슷한 규모의 강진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강하게 경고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지진이 발생한 노토반도는 지난 오월에도 규모 육 점 오 이상의 지진이 일어나는 등 최근 지진이 활발한 지역입니다. 이번 여파로 한국에 미칠 영향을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우리 한국 기상청은 영향이 있을 것이라 전하며 특히 이 지역 주변의 안전을 당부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 오늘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전기차 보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정부의 지원 정책, 그리고 충전소 인프라 확대, 이런 전기차와 관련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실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십삼 년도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남들처럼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반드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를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뭘까? 초전도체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회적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고요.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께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골라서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가격대에서 사야 되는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됐냐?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세 배가 넘는 삼백삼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빨리빨리 캐치하실수록 저점에서 가장 싼 가격에 남들보다 빠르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가 됐건 두 주가 됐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슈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셔라. 백날 첫날 쳐다보는 것보다 이걸 직접 내 거로 만들어내는 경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죠. 어찌됐건 이때 당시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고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전기차인데 뉴스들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정부에서 보조금을 지원하고 정책을 만들고 충전소 인프라 구축까지 약속을 한다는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아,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환경 문제로 전 세계에서 전기차를 타게 될 것이고 정부에서 미래 먹거리로 전기차 산업을 밀어주고 있으니까 전기차 관련주들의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십삼 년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듯이 나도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공일공 이이칠오 칠이구공 번으로 전기, 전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전기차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저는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시는 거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께 엄마 아버지가 돈은 못 줘도 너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시면서 알려드려도 굉장히 좋겠죠. 요즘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들을 알고 또 이와 관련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부모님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덤이겠죠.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보면 안전을 당부한 지역은 동해안 일부와 그 주변 지역입니다. 일본의 북쪽 해역에서 발생한 강진으로 인해 지진해일이 동해안에 도달해 강원 해안 일부 등 주요 지역은 해수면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예상되는 높이는 영 점 오 미터 정도로 큰 위협이 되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유독 일본에서 이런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전례 없이 원인을 알 수 없는 낮은 강도의 쓰나미가 발생했고 후지산의 폭발 조짐도 계속해서 경고를 받고 있는 가운데 뭔가 큰 재난이 다가올 것 같은 전조현상이 연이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진 안전지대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해일은 보통 일본을 먼저 거치기 때문에 일본이 방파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만 일본의 서쪽에서 지진이 나면 우리나라의 동해와 맞닿기 때문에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항상 안전불감증을 유의해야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한마디 전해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